예, 감사합니다. 우리 이 선생님, 담임 선생님께서 늘 고생하셨고 또 보좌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많이 계시는데 45고 이렇게 갑자기 또 수료식을 하게 되니 얼마나 감사한지, 또 우리 기가 또 앞으로 많이 탐구를 하셔가지고 이 지역사회에 조그마한 자원봉사 교사들도 하시고 나름대로 지역에서 배웠던 만큼 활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생각에는 우리 45기가 조금 더 열심히 하셔가지고 좀 진출하셔가지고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생각이 됩니다. 특히 우리 그때 울진에 가셨을 때 제가 뭐 여러 가지 직책을 지금 이제 부회장님, 총무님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 다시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이어 부회장님, 김효숙 부회장님, 그래도 떡을 해주셔가지고 얼마나 잘 먹었는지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남자 이재인 부회장님, 반갑습니다. 우리 간사는 이제 그때 대구 보건대학에 근무하고 계시는 우리 마 선생님이 안 계셔가지고 소개가 안 됐었습니다. 우리 마 선생님, 우리 간사로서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 예, 앞으로 이렇게 구성을 시켜놨습니다만 나름대로 또 학교에서 지시되는 사항, 연락사항이 있으면 즉각 즉각 우리 대원들에게 연락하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우리 총무님 뭐 준비된 사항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저기 다른 건 아니고요.
예, 마이크.
저기 다른 건 없고요. 저희가 혹시 공지사항이라든지 뭐 좋은 글귀 같은 거 이런 거 있으면 올려주십사 하고 밴드를 만들 거거든요. 그 밴드에서 초청하시면 돌아주시고요. 좋은 거 있으면 많이 올려주십시오. 사진도 좋고 글도 좋고요. 감사합니다.
예.
예, 모두를 위해서 박수 한번 치십시다.
저희가 추후에라도 저희가 교육이 있으면은 여기 수료하신 선생님들께는 제가 계속 그 교육 안내 문자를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주변에 그 홍보도 좀 많이 해주시고요. 하여튼 마지막으로 그 교육 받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 그리고 다시 한번 그 회장님이야 여기 회장단 선생님들께 하여튼 감사를 드리고 오늘 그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예, 바로 댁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동안 교육 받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